네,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제가 이번 영상에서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릴 내용은 복귀하시는 분들, 신규 유저분들이 헷갈리는 게 있어요. 이번 육 주년 이벤트가 있긴 한데 첫 번째, 두 번째가 이제 같은 재화를 사용하다 보니까 뭐부터 해야 돼요? 이거를 약간 고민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정답은 아니지만 제 생각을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요, 첫 번째로 하셔야 되는 거는 소환서부터 받으셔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. 왜냐하면 뭐 처음 시작하거나 복귀 유저거나 어찌됐든 간에 소환하는 재미로 하는 게 이런 수집형 알피지 게임이기 때문에 더 중요한 이유는 두 번째 받는 전설의 대장장 이벤트 확정되어 있지 않아요. 제일 좋은 옵션을 언제 얻을 수 있을지 기약이 없기 때문에 신비 백 장을 받고 시작하는 게 저는 좋다고 생각을 하고요. 사실상 출석하기가 지금 저는 곱하기 이로 되어 있지만 사월 일일날 생성한 계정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곱하기 삼을 해서 열다섯 개씩 준다고 알고 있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뭐 출첵만 하더라도 신비는 충분히 다 받을 수 있고 누구나 할 수 있는 이벤트이기 때문에 꼭 이번 기회를 통해서 참여하시기를 바라겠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신비를 받았는데 뭐예요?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그 다음 단계를 말씀드리면 아래에 있는 기념 코인 상점에서 성장에 필요한 데빌몬이라든지 진화주문서, 각성주문서, 거기다 레벨을 한 번에 만렙으로 올려주는 뭐 슈퍼엔젤몬, 무지개몬 등등 이런 친구들을 사셔서 첫 번째 거 끝내고 다음에 이제 두 번째 거 하시는 걸 추천드리고, 이제 두 번째 거 같은 경우에는 폭주룬을 기반으로 많이들 받으시죠. 국민룬이 폭주룬이기 때문에 이 번, 사 번, 육 번 짝수룬들 중에서 뭐 지피, 공퍼, 체퍼 이런 거 다양하게 받으실 텐데 필요하신 거 받으시면 됩니다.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번에는 플러스 육 강까지 하면은 높은 수치의 룬을 구할 수 있기 때문에 저는 신속을 받을 예정이에요. 연마나 마력 키트 보석 상자를 이것도 보니까는 새로 고침을 해야 되더라고요. 내가 원하는 옵션은 그냥 고를 수 있는 게 아니라 새로 고침을 해서 주화를 써서 이제 원하는 옵션이 떴을 때 구매하기 때문에 가장 좋은 거는 폭주 공속. 폭주 공속이 가장 좋죠. 연마도 그렇고 마력 키트 보석 상자도 그렇고. 근데 뭐 마력 키트 보석 상자 같은 경우에는 폭주 체퍼도 괜찮고요. 영웅 말고 전설로 받으시면 되겠습니다. 이것도 언제 뜰지 기약이 없기 때문에 이거 둘 중에 뭐를 할지는 직접 선택하시면 될 것 같아요. 룬이 없는 분들은 룬 먼저 하시고, 룬이 있는데 연마석이나 보석이 필요하신 분들은 이거 먼저 하셔도 되고, 이거는 이제 많이 모아서 기약이 없는 거기 때문에 열심히 플레이를 하셔가지고 얻으시면 된다고 생각을 하고요. 또 이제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이 가끔 하시는 질문이 저 뭐 해야 돼요? 이 게임 처음 하는데 저 이 게임 복귀했는데 뭐 해야 돼요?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번에 소환사의 길이라고 튜토리얼이 개편이 됐죠. 이거 보시면은 일 단계 전설을 주고요. 그 다음에 이 단계, 사 단계 보시면은 크리스탈, 삼 단계에는 오성이 확정적으로 뜨는 초월의 소환서를 주기 때문에 따라가시면은 어느 순간 중수가 되어 있는 자신을 발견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. 이거 깨시다 보시면은 이 게임이 어떤 게임인지 감이 오실 것 같고, 중간중간에 사성 몬스터 스킬 강화를 할 수 있는 보상을 세 개를 주거든요. 어떻게 보면 사성 데빌몬을 세 개를 주는 건데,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뭐 불차나 물부, 뭐 풍조커 이런 나중에도 범용성으로 쓰는 친구들이 있으신 분들은 그 친구들 하시면 되는데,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은 사실상 원하는 사성이 없을 수 있잖아요. 그래서 물마검 하셔도 나쁘지는 않다고 생각을 해요. 효율적인 면에서 따졌을 때 사실상 물마검이 베스트는 아닌데 그래도 이거를 만약에 받지 않으면 다음 걸로 넘어가지 못한다고 하니까 내가 원하는 사성이 뜰 때까지 기다리는 거는 사실상 너무 오래 걸릴 거라고 생각을 해서 이거는 여러분들이 판단하시는 대로 올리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궁금한 거 있으시면은 요 아래 댓글로 달아주시고요. 그럼 저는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시간에 만나요. 안녕.